자, 안녕하십니까, 지나니야TV입니다. 예, 지금 특수던전이 조금 개편이 됐죠. 벗땅, 버림받은 자들의 땅, 몽환의 섬, 고대 정령 무덤, 그림자 신전, 이렇게 특수던전 4가지가 이제 개편이 되는데요. 그 내용을 보시면은, 네, 이렇게 성장의 기쁨이라고 해서 4가지는 또 경험치가 또 상승이 됩니다. 경험치가 또 상승이 되고, 득템의 재미라고 해서 이렇게 벗땅에서는 예, 성수하고 수령상자, 상급 각인 장비 상자, 벗땅 충전소 이렇게 나오고, 몽섬, 엘릭서, 하플렉서 이렇게 나오죠. 저주젤, 저주데이, 몽환 충전석. 그리고 고대 정령은 특수던전 축복의 성수가 이렇게 나오죠. 성수가 나오고 최고급 재료 이렇게 나오고, 그림자 신전, 그림자 신전은 운 좋으면은 뭐 영비가 <laughs> 나온다고 하는데, 글쎄 영비는 제가 봤을 때 거의 안 나올 것 같은데 일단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영비하고 이렇게 각 식마다 이렇게 나오는 주문서도 있고, 예, 저는 특히 요거 수호석이 이거 축복 부여 주문서가 두 개나 들고 이게 힘드니까 요거를 돌리려고 3층에 좀 마방을 좀 높게 해서 맞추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오늘 돌려보니까 제가 네, 오늘 몽섬을 돌렸거든요. 몽섬을 돌렸는데 이게 시청자분 한 명 중에서 저주제를 드셨다는 분이 있어가지고 저는 아, 정말 운이 좋으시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제가 이거 저주제를 먹으니까 네, 그래도 좀 네, 확률이 높게 그래도 나오나 보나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지금 가격을 보시면은 지금 저주젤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많이 좀 나와서 저주젤 가격이 정말 많이 떨어졌죠. 정말 많이 떨어진 상황인데, 몽섬을 돌아도 이제 만약에 저걸 저주젤이나 저주데이 이렇게 득템을 하면 저주데이 젤 같은 경우에는 100다이아 정도 이렇게 벌 수 있으니까 요즘은 또 스케줄이 정말 괜찮은 것 같네요. 그리고 상급 각인 장비 상자, 이건 또 10개를 제작하면은 네, 최상급 장비가 되는데, 이게 여기서 근데 뭐 좋은 장비는 떨어지지 않죠. 근데 뭐 특수던전 돌면서 이렇게 뭐 10개 모으면은 네, 한 개 제작해서 한번, 네, 한번 저기서 뭐 좋은 장비가 나온다고 하니까 <laughs> 네, 어떤 장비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거의 뭐 녹템으로 알고 있는데 한번 이렇게 모아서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캐릭을 한번 가보면은 지금 요 캐릭 같은 경우에는 네, 순회에서를 먹었죠. 그리고 보시다시피 축복의 성수 중자, 제가 소자는 축복의 성수 소자는 계속 예, 한 번씩 먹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자가 계속 나오고 중자 이런 건 안 나오겠거니 생각했는데, 제가 이것도 먹으니까 또 예, 이게 나오긴 나오네요. 보니까 이게 축복의 성수가 엄청나게 좀 힘들게 모을 수 있는 거죠. 과금 하시는 분 아니면은 무과금이면은 저게 올릴 수 있는 방법은 뭐 상급 용해제로 이걸 용해를 한다든지 하는 방법하고, 네, 이거 축복성수 이거 700, 아인을 700 가면은 이게 1포인트가 올라가는 거죠. 아인을 700 소모하면은 1포인트가 올라가는 그런 문양 시스템이 포인트 이렇게 올라가는 시스템인데, 이게 지금 고대 정령을 돌면은 이렇게 중자 이게 한 개가 7000 아인을 소모해야지 얻을 수 있는 포인트죠. 100포인트. 네, 그렇기 때문에 요즘은 특수 던전을 좀 오만보다 오히려 오만보다 특수 던전을 요즘 좀 위주로 돌고 있습니다. 이렇게 spec up 할 수 있는 기회도 있고, 문양이 무과금이 문양 올리기는 정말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요 이벤트 때, 이벤트가 아니죠. 계속 하긴 할 건데, 하긴 하는데 언제 또 바뀔지 모르니까 요때 지금 계속 이렇게 특수던전으로 줄 때 계속 특수던전을 사냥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신도 이제 좀 신경 써서 3층으로 좀 돌리려고 마방을 좀 맞추고 해서 돌리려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 요거 한번 먹어보죠. 먹어서 그냥 요거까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세 칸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결국 한 칸이네요. <laughs> 네, 그래도 결국은 이렇게 spec up을 조금씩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5천 모으기 좀 힘든데, 네. 고대 정령 무덤 계속 좀 돌아주면은 언젠가는 이게 쌓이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도 <laughs> 어느 정도 spec up 할 수 있는 기회니까 특수던전 위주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이아도 저주제 이런 거 팔아서 수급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